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위로와 평강이 지금 이 시간 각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드리시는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장로들의 전통을 핑계로 종교적 위선을 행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 엄중하게 경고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향해 지나가십니다. 그리고 이방인 지역인 이 데가볼리 지역을 통과하신 후에 갈릴리 호수에 도착하시죠. 그러자 한 무리의 사람들이 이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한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에게 안수하여 주시기를 요청하는 거죠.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무리로부터 따로 데리고 나오신 후에 손가락을 이 사람의 양 귀에 그리고 침을 뱉어 이 사람의 혀에 대십니다. 그러고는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에바다, 즉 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아주 놀라운 이적이 일어나죠. 즉시 이 사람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풀려 이 사람이 말을 분명하게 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저는 이 오늘 말씀 속의 예수님의 행동이 이 평상시에 다른 이적과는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고치시는데 왜 이 사람을 따로 불러내어 무리로부터 나가셨을까 하는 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는 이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사람이 무리에게 일종의 구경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 사람을 무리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겁니다. 아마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번에는 도대체 어떤 이적을 행하실까 하고 많은 기대감 그리고 궁금증으로 예수님과 그 사람을 집중해서 쳐다보았을 겁니다. 즉, 그 사람은 자신이 원치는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대중들로부터 시선의 집중을 받게 된 거죠. 여기서 저는 이런 엉뚱한 상상을 좀 한번 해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이 대중들의 인기를 받고자 하셨으면 이렇게 둥그렇게 둘러싼 대중들 가운데 그 사람을 두고 아주 큰 소리로 에바다, 즉 열리라라고 소리치지 않으셨을까 하는 상상 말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오늘 행동과는 달리 저의 상상대로 하셨으면 주위의 사람들의 놀라움은 더욱더 커지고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이 사람과 단둘이서 치유의 이적을 행하신 겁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예수님의 행동은 일종의 프로파간다, 즉 정치적인 홍보와 선전이라는 면에서는 낙제 점수를 받으신 것 같습니다. 저의 이 말을 이해하기 쉽게 위해 조금 부연 설명드리면, 예수님에게 이 사람을 데려온 그 무리들은 이 사람의 병 고침을 분명히 소망했을 겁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에게 이 사람에게 안수하여 주시기를 이제 요청했던 거죠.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간들의 마음 한 구석에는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어떻게 고칠까라는 예수님의 이적을 구경하려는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인간의 이중적인 마음을 알아채신 것이죠. 즉 인간은 그 어떤 이유에서든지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경거리가 돼서는 안 되기에 예수님께서는 치유의 이적을 행하시기 전에 먼저 일부러 이 사람을 무리로부터 따로 떼어내신 겁니다. 그리고 구경꾼 속에 그저 한 사람이 아닌 인격 대 인격의 만남을 해주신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든 대중들 앞에서 자신들이 갖고 있는 권위를 일부러 나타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신의 권위보다도 이 사람의 인격이 더 소중하셨던 겁니다. 이런 점은 예수님께서 이적 후에게 이 이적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하신 점에서 더욱더 분명해지는 겁니다. 병고침의 이적은 이 사람에게는 분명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광경을 목격한 사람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경꾼들에게는 이 이적이 하나의 가십거리이며 병고침을 받은 그 사람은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요즘 말로 바꿔 말하면 이 사람은 SNS상의 유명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원하지 않는 악플에 시달려 2차 피해를 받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사람들의 관심거리는 예나 지금이나 이적 속에 담겨진 의미가 아니라 그 이적 자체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하게 예수님께서는 치유의 이적을 무리 중에서가 아니라 이 사람과 단둘이 행하셨으며 이적 후에는 자신의 이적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바라지 않으셨던 겁니다. 또한 이런 하나님의 선물인 놀라운 이적이 그저 인간의 역사 속에서 자주 행해지던 종교적인 쇼, 즉 하나님 나라를 겉으로는 내세우지만 실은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을 실현하는 값싼 종교 행위가 되지 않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이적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말 것을 사람들에게 거듭거듭해서 요청하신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분명 한 사람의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몸의 불편함을 고쳐주시는 치유의 이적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몸의 치유라는 놀라운 이적 이외에도 우리 인간 사회에서 필요한 더 근원적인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사람을 듣게 하고 말하게 한다는 것. 그것은 그 사람의 온전한 회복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이 사람은 그저 육체적인 고통에서 해방되는 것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전 인격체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오늘 구약 봉독문인 이사야서 35장 5절에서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다 라는 예언에서 더욱더 분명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예언자는 지금 만물의 궁극적인 회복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청각장애와 언어장애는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사회생활 전반에 걸친 치열한 삶의 문제죠. 소통이 단절된 사람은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환경과 홀로 처절하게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바로 여러분들에게 에바다, 즉 열리라 라고 외치고 계신 겁니다. 또한 오늘 치유의 사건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 사람들에게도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건을 목격했던 이방인들은 자신들도 모르는 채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라는 고백을 자신들도 모르게 했던 겁니다.
이처럼 이제는 구원이 이방인들에게도 활짝 열려진 겁니다. 나아가서는 유대인들이 아닌 우리 성도들에게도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죠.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의 문으로 언제나 초청하고 계신 겁니다. 마치 사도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당신의 사도로 부른 것처럼 말입니다. 아무쪼록 바라기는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이적을 바라보며 그러한 놀라운 이적이 오직 나에게만 일어나기를 단순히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것이 전혀 없어도 그저 인간이라는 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과의 일대일의 만남을 간절히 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만나시기를 저는 지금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더불어 성도 여러분들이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런 치유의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갇힌 자에게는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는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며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리로다. 할렐루야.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한 사람이 예수님과의 일대일의 만남을 통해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풀려 말이 분명해진 것처럼 복음을 향한 여러분의 귀가 지금 열리시고 여러분의 가슴 속에 맺혀 있는 삶의 고민들과 고통이 바로 여러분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지금 이 시간 풀리시기를 저는 축원드립니다. 또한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들의 가족 위에 이러한 놀라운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치유와 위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